미가 선지자는 육 장에서 심판받을 자에 대해서 그들이 누구인가 논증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받지 말라. 너희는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을 너희가 알고 온유와 겸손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본장에서 선지자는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멸망을 앞두고 하나님의 심정으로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갖게 되는 남은 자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절망적인 모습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의 재앙이 임했다 탄식합니다. 이 내용은 마치 여름 내내 수고하고 마침내 추수한 실과를 보고 탄식하는 예수님의 심정과 같습니다. 먹을 만한 포도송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바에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 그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과원의 열매를 얻기 위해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수고합니다. 추수한 후에 거둘 만한 열매가 없다는 것은 농부에게 절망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선지자는 농부이신 하나님의 심정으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이스라엘을 그리고 있습니다. 열매가 없다는 것은 잘못 자라난 것입니다. 농부가 열심히 일하고 가꾸었지만은 바로 자라나지 못했다. 이런 패역한 이스라엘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와 사회의 악독인 팽, 악독이 팽배한 땅이 되었다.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아 열매 없는 나무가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패망한 이유는 그 땅에 선인이 없고 정직이 사라졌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선하고 정직한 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자입니다. 성경에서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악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세상에 대해서 부자가 된 것을 말씀합니다. 저들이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해서 각기 그물로 낚아서 형제를 함정에 빠뜨리려 한다는 말씀합니다. 이런 악한 자의 모습은 자기의 유익과 탐욕을 위해서 사는 자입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인본주의 세상 삶을 말씀합니다. 선지자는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들이 부지런히 악을 행한다. 그 대장과 재판자는 뇌물을 위해서 일한다 말씀합니다.
여기 군장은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나라의 재판자가 또 불공정한 판결을 내리는 사람입니다. 저들이 자기를 위해서 불의한 재물을 구하고 향락을 즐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대인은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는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이 자신의 욕심으로 악을 행하고 서로 연락한다 말씀합니다. 저들 중에서 가장 선하다고 하는 자라도 가시 같다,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다 말씀합니다. 가시와 찔레는 사람을 상하게 합니다. 선지자는 이렇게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악한 것을 가시와 찔레 울타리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그들의 파수꾼이란 이스라엘의 타락과 부패를 보며 심판을 경고하는 선지자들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시대의 파수꾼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은 저들에게 심판의 날이 임했다 말씀합니다. 그날에 재난으로 요란할 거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지배자와 왕과 제사장들의 죄악으로 온 나라가 부패해졌습니다. 또 백성들도 타락하고 죄악에 빠졌습니다. 그 결과는 바로 나라의 멸망인 것이죠. 선지자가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웃과 친구를 믿지 말고 부부 사이에 비밀을 말하지 말라. 가정이 파괴되고 부부와 가족 관계도 끊어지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저들이 심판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이 심판은 또 앞으로 오는 마지막 때의 심판의 그림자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은 마지막 때 심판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오십삼 절에 예수님은 마지막 때 징조에 대해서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는데 아비와 아들과 딸이 어미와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서로 분쟁한다 말씀했습니다. 그때 집안의 가족들도 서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말씀이 사라지고 성도 간의 사랑이 식고 미혹의 영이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구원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란다. 그러므로 나의 하나님이 내 기도에 고백을 들으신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 임한 절망적인 심판의 모습 가운데 선지자는 하나님만의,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여기 나의 대적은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이방 앗수르와 그 이후에 나타나는 바벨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라는 것은 이방 대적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한다고 해서 너희가 기뻐하지 말라 탄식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은 엎드러질더라도 다시 일어날 것이다. 비록 지금은 어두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빛이시고, 그렇게 선지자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중보자가 되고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였으니 당연히 진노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의 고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지자는 소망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심판으로 멸망을 당할 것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빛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볼 것이다 말씀합니다. 대적이 이를 보고 부끄러워할 것이며 그때에 하나님을 조소하던 자들이 도리어 거리의 진흙과 같이 밟힐 것이다. 이스라엘이 그걸 보게 될 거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보며 중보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성벽을 건축하는 날은 곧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되는 때입니다. 그때는 주전 오백십육 년 스룹바벨 성전이 완성되는 날이기도 하지만은 그 내적인 의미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온전한 성전이 회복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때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때입니다. 그때에 예루살렘 제삼 성전이 다시 지어지는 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그때 이스라엘 남은 자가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그날은 앗수르에서 애굽까지, 애굽에서 하수까지 이른다. 이 바다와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 지경이 넓혀지는 때입니다. 바로 이방인과 유대인 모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같이 일어나서 온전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날 때를 그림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온전한 회복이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그때까지 이 세상은 온갖 죄악과 우상숭배와 배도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 땅의 거민이라는 것은 타락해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악한 행위와의 열매와 그 죄의 열매로 인해서 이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 오실 때가 정말로 가깝습니다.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주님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오직 그 나라만 구하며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